저희가 알아볼 것은 광운대학교 정가원 관광경영학과입니다. 한번 보러 가보시죠. 관광경영학과에서는 보통 경영, 경제, 외식, 언어, 호텔, 마케팅 등의 과목을 배웁니다. 하지만 저희가 알고 싶어하는 곳은 이런 곳들이 아니죠. 바로 카지노 게임. 카지노에는 블랙잭, 바카라, 포커, 다이사이, 룰렛, 머신 등의 게임이 있습니다. 그중 저희가 배우는 대표적 게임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블랙잭. 블랙잭은 카드의 합이 이십일 점 또는 이십일 점에 가장 가까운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블랙잭이네요. 나이스 블랙잭!
와우.
다음으로는 카지노 게임의 왕, 한쪽을 체크하여 구 이하의 높은 숫자로 승부를 보는 바카라. 마지막으로 숫자가 적힌 구멍 뚫린 원반을 돌리며 구슬을 굴려 구슬이 들어간 구멍의 색이나 숫자로 이기는 룰렛이 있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배우는 것은 게임의 전반적인 룰과 게임을 진행하는 딜러 역할이죠. 이런 것들을 이런 경력을 갖고 계시는 최고의 교수님들께 배우실 수 있습니다. 또 축제나 학술제 때 손님들과 게임도 할 수 있다는 사실! 와우! 또 사진과 같이 세블러 카지노에서도 이렇게 취업 설명이 오십니다. 그리고 일 년에 한 번씩 코리아 유스 카지노 딜링 대회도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졸업하면 사 년제와 같은 학사학위를 받습니다. 진짜냐고요? 진짜입니다. 최소 이 년 만에 조기 졸업하시고 취업, 대학원 여러 곳으로 갈 수 있다는 사실. 이 정도면 완전 혜자 아닙니까? 그 역시 카지노 딜러 하고 싶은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마지막으로 학생들의 인터뷰 영상 보고 가겠습니다. 면접 볼 때 어땠나요?
어두운 분위기가 아닌 밝은 분위기라서 뭐든지 꺼리낌 없이 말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다른 친구들과 다르게 제가 좀 한 학기 늦게 들어와가지고 좀 뒤처지지 않을까, 아니면 또 그 좀 못 따라가지 않을까 좀 되게 부담을 많이 가졌었는데, 이제 입학 상담 선생님께서 되게 잘해주시고 또 면접 볼 때 팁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친절하게 알려주셔가지고 면접을 잘 마무리했던 것 같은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과에 들어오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어, 저는 이제 문과생이었는데 우리나라가 약간 그 반도체나 아이티 쪽으로 이렇게 너무 유명하다 보니까 제가 문과로서 살아남으려면 일단 서비스직에 종사를 해야겠다 싶었고, 그렇게 알아보던 중에 이제 평소에 카지노에 이렇게 관심이 생겨서 외국인 관광객들과 이렇게 다양하게 게임을 서로 즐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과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네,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관광 쪽이나 이제 서비스로 관심이 많았는데, 이제 이렇게 과를 찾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정말 잘 일반적인 사람들은 모르는 카지노 딜러라는 직업에 대해서 교육을 시키고 취업을 알선하는 그런 과가 있다고 해서 찾아본 계기가 딱 이런 대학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학교 다니면서 만족스러웠던 점은 무엇인가요?
네, 제가 학교 다니면서 가장 만족스러웠던 점은 우선 이제 교수님들이 다 이렇게 교수님 하시기 전에 이제 전문 분야에서 다 각자 일을 하시고 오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저희한테 되게 체계적이고 또 뭐가 필요하고 준비를 해야 되는지 잘 알려주시고 이제 선배와 같은 마음으로 되게 잘 도움을 주셔서 그게 가장 저는 만족스러웠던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무래도 그 학교 다니면서 만족스러웠던 일은 이제 전공에 대한 수업을 들으면서 전문 지식을 갖추는 것도 있지만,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러니까 인간관계에서 가장 만족스럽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제 같은 꿈을 가지고 모인 학생들끼리 이렇게 서로 단합을 하면서 같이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인간관계에서 가장 큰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우리 과의 장점이나 자랑스러운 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네, 저희는 뭐 실전과 같은 훈련으로 연습할 수 있는 실무실과 또 체계적으로 잡혀있는 그 동아리 시스템이 저희 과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저희 과의 장점은 아무래도 저희 과가 카지노과다 보니까 저희 실무실이 있는데 그 실무실이 약간 진짜 카지노에 있는 실무실처럼 준비가 준비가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딜링을 하는데도 약간 좀 생동감 있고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준비되어 있는 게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목표는 무엇인가요?
네, 저희 과에서도 엔씨에스 자격증이라고 이제 국가 기능 자격증을 카지노 딜링에서 이제 수료를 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그것도 따면서 제가 중국어 자격증도 같이 공부를 병행하면서 취업에 있어서 공채가 있으면 지원을 할 계획이 있습니다.
일단 저희 학교만의 장점인 조기 졸업을 통해서 대학원에 누구보다 빠르게 진학한 후에 석박사 과정을 통해서 누구보다 더 전문적인 커리어를 쌓는 게 제 앞으로의 목표입니다.
딜링을 배우면서 어려웠던 점이 있나요?
저는 딜링을 배울 때 어려운 점보다는 약간 좀 재밌다라는 표현이 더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약간 제가 접하지 못한 경험들이었고 또 이렇게 또 진행하다 보니까 약간 좀 더 많은 지식을 쌓은 그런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아, 처음에는 손재주가 없어서 걱정도 많이 되고 그랬는데 연습하다 보니까 이게 또 별로 어렵지가 않더라고요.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런 것도 이제 자연스럽게 할 수 있고 누구나 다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이상 광운대학교 정가원 관광경영학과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